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예. 자, 십육 장, 예, 우리가 할 일이 아직 있습니다. 아, 아직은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이 땅에서 할 일이 있어서, 예, 우리를 이렇게 오늘도 남겨주신 줄 믿습니다. 자, 십육 장 이십오 절 한 절만 우리 같이 읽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어, 만나입니다. 하늘에서 주시는 일용할 양식입니다. 우리 같이 이십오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잠언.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한 장만 더 봐요. 어딜 보시냐면 잠언을, 아니, 저, 저 신명기서 삼십 장을 가봅시다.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고 다시 신명기서에서 읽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삼십 장. 자, 신명기서 삼십 장. 아, 신명기서 삼십 장. 신명기서 삼십 장 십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분 눈으로 같이 한번 봅시다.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대변해서 하는 얘기고요. 자, 십오 절에 보면 보라, 하나님이 내가 오늘날, 오늘입니다. 오늘 일월 이십일입니다. 우리 앞에 신명기 십오 장 십오 절 오늘 생명과 복입니다. 그 다음에 사망과 화입니다. 생명과 복, 사망과 화. 생명의 반대는 사망이고요. 복의 반대는 화입니다. 네 앞에면은 네 앞에면 이 기영이 앞에 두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름을 넣어서 오늘, 오늘입니다. 일월 이십일이라고 하는 오늘에 생명도 내 앞에 놨고 사망도 네 앞, 기영이 네 앞에 놨고 복도 기영이 네 앞에 놨고 화도 네 앞에 놨다. 네. 그렇죠, 여러분? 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곧 내가 오늘날 너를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얻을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여러분, 생명과 사망이 있고요, 복과 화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생명과 복을 얻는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십육 절에서 예. 우리가 오늘 어떻게 생명의 삶을 살아갈 것이냐, 복 있게 살 것이냐 말씀해 주셨네요. 그죠? 예. 그런데 십칠 절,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선언한다. 오늘, 오늘 이렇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반드시 뭐 할 거라고요? 와, 이게 그러니까 참 무서운 얘기죠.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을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치 못할 것이라. 이거 화입니다. 이건 사망입니다. 그죠? 이거 망하는 거예요. 이거 망하는 거. 화예요. 네.
자, 우리 여러분 십구 절 다 같이 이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또 그에게 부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하리라. 여러분, 이런 말씀 속에서 여러분은 오늘 생명을 택한 사람들입니까? 사망을 택한 사람들입니까? 복을 택한 사람들입니까? 화를 택한 사람들입니까? 예? 어떤 거죠? 여러분들은 오늘 누구와 함께하면 누구에게 붙어 있으라고 그러잖아요. 누구와 함께하고 누구와 함께 걸어가고 누구와 함께 붙어, 이 부종한다는 말이 붙는다는 말이란 말이에요. 예, 붙어 있는 거예요. 예. 오늘 이 아침부터 누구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붙는 겁니까? 오늘 생명이신 복이신 하나님하고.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은 참 다시 이제 일로 다시 돌아와서, 자, 어떤 길은 오늘 우리가 오늘 인생의 길을 갑니다. 일월 이십일이라고 하는 하루라고 하는 인생의 길을 오늘 걸어가요. 그런데 사람의 보기, 보기에는 이게 바, 바로 올바른 길이야. 네. 그런데 반드시 그 길은 마침내입니다. 무슨 길이 될 수 있다? 사망의 길이 될 수 있다. 멸망의 길이 될 수 있다. 네. 압살롬이라고 하는 녀석이 예루살렘에서 그 재판을 받으러 오는 사람들, 왕한테 또 거기 그 제사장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재판을 받으러 오는 사람들한테 이 압살롬이라고 하는 다윗의 그 셋째 아들 아닙니까? 그 녀석이 사람들을 이렇게 다 자기 쪽으로 끌어가지고, 야, 너희들 오늘 뭐 때문에 왔냐? 어, 이런 이런 때문에 재판 받으러 왔습니다. 그래, 내가 해줄게. 예, 내가 왕의 명령을 받아가지고 왔으니까 내가 해줄게. 어, 그래. 이렇게 가. 어, 이런 식으로 가면 돼. 그리고 나하고 같이 가는 거야. 사람들의 마음이 압살롬 쪽으로 막, 예. 어, 압살롬이 제대로 재판했네. 어, 제대로 가네. 누구까지 넘어가요? 누구까지 넘어가? 누구까지 넘어가? 그런 식으로 쭉 하다가 백성들의 자기 쪽으로 쫙 돌리잖아요. 누구까지 넘어가요? 다윗의 모사였던, 절친이었던 아히도벨까지 넘어갑니다. 그리고 아버지한테 와가지고, 아버지, 저 제가 젊을 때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게 있는데요. 자, 지금 얘기하는 거 다 이게 성경에 있는 얘기예요. 제가 이게 꾸며낸 얘기가 아닙니다. 예. 제가 그냥 단지 좀 쉽게 표현을 해서 얘기하는 거지. 쉽게, 쉽게. 예. 예.
제가 헤브론에 가가지고 아버지 가서 좀 제사를 좀 드리고 와야 될 것 같다고 서원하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그런 게 있는데 가서 좀 그런 시간을 좀 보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 또 평안히 갔다 와라. 무슨 짓 했습니까, 여러분? 무슨 짓 했어요? 사람들 다 끌어다가 그 사람들의 백성들의 마음을 빼앗아가지고 그 백성들은 그때 그 당시 그 길이 아히도벨을 비롯해서 그 길이 무슨 길로 생각한 거예요? 올바른 길로 생각한 거야. 어우, 그 압살롬 다윗의 셋째 아들인데, 어우, 걔 똑똑해. 어우, 걔 지금 보니까 제대로 나라를, 응, 아버지 밑에서 제대로 나라를 배운 것 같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헤브론까지 같이 간 거지. 아히도벨도 조인한 거지. 그 길은 그 당시에 그 사람들에게는 무슨 길이다? 올바른 길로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는 대로 압살롬의 그 모반, 그 반역이 성공했습니까? 다 죽었어요. 압살롬도 죽고 아히도벨도 죽고, 아히도벨은 자살하고 압살롬은 상수리 나무에 머리가 곱슬려가지고 걸려가지고 대롱대롱 밀려가지고 나중에 가서 요압이 가서 쳐서 죽여버렸잖아요. 사람이 보기에는요, 그 길이, 지금 그 길이 바르게 보여요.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죽음, 멸망, 저주와 화해의 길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아침에 잠깐만 생각해봐요. 그냥 뭐 너무 많은 거 생각하지 말고, 왜 우리가 사람들은 하나님의 길, 생명과 사망, 복과 화의 길에서, 예? 여러분, 우리 한 뭐 너무 많이 뭐 생각할 거 없고, 여러분들은 우리 어때요? 우리들은 대개 우리 인간들, 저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는 주로 뭘 보냐면 눈에 보이는 것만 봐요. 눈에 보이는 것만. 여러분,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는 걸 보면서 우와, 진짜 멋있다. 야, 진짜 저거, 저거다, 저거. 이래가지고 망한 사람이 있어, 성경에. 누구죠? 누구죠? 아니, 아내가 소금 기둥으로 변하고, 예? 예, 완전히 그냥 그 집안이 엉망이 돼버렸잖아. 예? 딸하고 아버지하고 막 맺어가지고 태어난 아들이 모압이고 암몬 아니야, 족속안에. 완전히 망한 거지 뭐, 솔직히 말해서. 그거 뭐 좋은 거예요, 그게? 아름다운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예, 집안이 완전히 풍지박살 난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시작이 어디서 됐느냐? 아브라함하고 롯하고, 예? 그, 그 땅에서 이게, 이게 안 되니까, 헤브론 그쪽에서 안 되니까, 예? 아브라함은 그 헤브론 쪽으로 간 거고, 롯은, 어우, 보니까, 이야, 저거 정말 기가 막힌데? 어우, 저게 나 보진 못했지만 여호와의 동산 같아. 어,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애굽에서 잠깐 갔다가 이민 갔다가 왔지만 미국 같아. 와, 저 땅을 가야지. 저 땅, 저 땅이야, 저게. 눈에 보니까 너무 막, 막 물도 많고 동산 같고, 어? 하나님의 동산 같고 애굽 같고 막 이러니까 그쪽 택하잖아요. 그게 어딥니까? 소알 땅 아닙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 아닙니까? 그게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아시잖아요, 다 그 스토리를. 우리 인간은 눈에 보이는 걸 봐요. 예. 여러분, 눈에 보이는 화려한 거. 그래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그 사무엘 선지자에게, 야, 너 인간 볼 때 인간들은 사람 외모 보고 신장 같은 거 보는데 그거 아니다, 야. 그거 아니야. 나는 사람의 마음을 본다. 중심을 본다. 또 외모 같은 거 이런 거 생각해. 근데 여러분, 지금 세상이 그렇잖아. 예? 세상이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세상이 자꾸 사람 보게 만들고 외모 보게 만들고, 예? 눈에 보이는 것만 보게 만들잖아요. 세상이 그렇잖아요. 사탄이 들고 온 도구가 뭡니까? 다 눈에 보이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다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한번 떨어져 봐, 높은 데서. 그러면 어? 오빠보다 생길 거야. 예수 오빠보다 생겨. 오빠 와, 짱이다. 우와, 당신 우와 어떻게 떨어졌는데 하나 다치지도 않았네. 아, 기가 막힌다. 얼마나 화려해. 한번 봐봐. 이 세상을 봐. 이 화려한 것들 다 줄 테니까 나한테 절해. 그럼 내가 이거 다 당신한테 줄게. 이게 다 지금 뭐예요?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눈에 보이는 거. 근데 여러분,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게 영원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보이는 것에 주목하다 보니까 뭐 명품도 나오는 거고, 명품 뭐, 뭐 몇, 몇만 불짜리 가방도 나오는 거고, 예? 이런 뭐 성형 수술하는 그런 뭐 업체들도 잘 되는 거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지금 오늘 만약에 오늘 우리가 사망한다고 생각할 때 그 명품이 무슨 의미가 있고 이 외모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런 뭐 잘생기고 뭐 뜯어 고쳐가지고 이쁘고 그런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다 가루로 갈 건데 흙으로 다 돌아갈 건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 중심 속에 너무 외모 이런 거, 외적인 거, 눈에 보이는 거 이런 거 보지 마십시오. 이거 이겨내셔야 돼요. 이거, 이거 영적인 전쟁이야. 왜냐하면 사탄이 그런 거 가지고 자꾸 공략하거든. 예수님의 그 광야에서 세 가지 공략한 게 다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예? 야, 돌, 이거 떡 좀 만들어봐. 예? 한번 떨어져 봐. 그리고 화려한 거 다 줄게. 나한테 절하면. 이게 다 외모 지상주의. 예? 사람 눈에 보이는 거. 여러분, 이런 거, 이거, 이거 사탄이 쓰는 계략이니까 여기에 여러분 현혹되지 말고, 우리 제발 특별히 여자분들, 우리 자매들, 그냥 외모 이런 거 그냥 너무 그냥 뭐 그냥 남들 의식해가지고 말이지, 우리 명품차 타야 돼, 명품 가방 사줘야 돼, 당신 바가지 긁어가면서. 우리 산돌교회 교인들은 안 그렇겠지만. <laughs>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편안한 길을 택해요.
편안한 길을 택한다고. 넓고 편안한 길을 택해. 근데 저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가신 길을 봐요. 예수님이 편안하고 넓은 길을 가셨나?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 산상설교의 주제 아닙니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들 많은 사람들은 어? 넓은 길, 편안한 길을 가. 그렇지만 너희들은 좁은 길로 가라. 어? 협착한 길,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로 가. 어? 제가 주일날 얘기했던 해주냐 신막이냐. 해주로 가면 넓은 길이야, 편안한 길, 길도 대로야. 근데 신막으로 가는 길은 산길이야. 근데 거기 공비들이 있을 수 있어. 그 정석기 그 목사님, 예? 김영호 형제의 그 이모님 가정은 뭐로 택했느냐? 신막길을 택한 거지. 좁은 길로 간 거야. 여러분, 예? 너무 편안하고 넓은 길 이런 거 좋아하지 마세요. 예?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시라고. 누가 성공했나? 세상적으로도 그렇고 누가 성공했나? 주님이 성공한 거지. 사도 바울이 성공했지. 사도 바울을 향해서 누가 죽, 멸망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까? 멸망했고 나쁜 길이었다면 여러분 이거 무슨 이런 책이 왜 만들어졌어요? 성경이 왜 만들어졌습니까? 사도 바울은 무슨 얘기 열세 권이나 이 사람의 성경책에 올라와 있습니까? 여러분, 멸망한 길이고 정말 그 사람이 화의 길이고 저주의 길이었다면 왜 우리가 그 사람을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살 수 없을까? 이런 찬송을 왜 만들어요? 왜 만들어? 그렇잖아요, 여러분. 예? 그리고요, 한 가지 더. 우리 하나님의 길을 택한 사람들은 가까이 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멀리 보는 사람들이야. 어느 정도까지 멀리 봤느냐? 우리는 여러분, 우리 인생 이 세상에서는 죽음이 끝이라고 봐. 근데 우리는 죽음을 넘어선까지 보는 사람들이야. 그게 뭐예요? 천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먼 길을 바라보면서 진짜 영원한 세계까지 바라본 사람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거든. 우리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으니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이 되었잖아. 영원한 생명은 죽음을 넘어선 길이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보면서 묵상해봐요. 이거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예? 그런데 그런 먼 길을 본 사람, 정말 영원한 세계까지 본 사람들이 겨우 이 땅에서 살아가는 무슨 뭐, 뭐, 뭐 잘 먹고 잘 살고 뭐, 뭐 어깨에다 힘주고 다니고 뭐 무슨 뭐 장관을 지냈네, 대통령을 지냈네, 뭐 돈이 많네. 이까짓 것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진짜 마음 졸이고 그것 때문에 부러워하고 그것 때문에 뭐 괴로워하고 상처받고, 미안하지만 신앙생활 잘못하는 거예요. 그런 거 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그런 거 부러워하고 그런다면 잘 생각해 보시라고. 여러분 우리 좀 전에 불렀잖아. 예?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그 꿈 이루어달라고 하면서 그런 찬송 불렀잖아. 우리의 꿈이 뭡니까?
멀리 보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이 말씀하셨잖아. 응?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이런 인간들을 보면서, 야, 니네들은 말이지, 응? 야, 무슨 뭐 하늘을 보면서 말이지, 하늘에서 뭐 저쪽에서 하늘이 맑으면 말이지, 저쪽에서 뭐, 어? 뭐 태양이 뭐 밝으면 오늘 날이 뭐 어쩌겠다, 저 구름이 끼면 비가 올 거다, 그거 그 정도밖에 못 보냐? 예? 그러면서 말씀하시잖아요. 왜 이 시대의 상황들을 보지 못하냐고, 이 시대를 왜 읽어내지 못하냐고. 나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이런 육신적인 그런 뭐, 물론 어제도 이제 우리 하늘도 보자고 막 그랬습니다만 너무 아름다우니까 보자고 막 그냥 제가 남성교회 그 성경 톡, 톡에다도 올려놓고 막 그랬는데, 다 다들 보셨어요? 예, 그런 거 보면서 마음도 좀 아, 맑다, 하늘 맑다, 예, 파랗다 이런 것도 보시면서 하지만, 여러분 이런 것만 보지 말고 이런 걸 보면서, 예, 그 너머를 좀 보시라고. 예? 여러분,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다윗이 다윗이 나라를 이렇게 세우면서 사람들을 막 세우잖아요. 예? 예, 특별히 예루살렘으로 이동해 와가지고 어, 용사는 누구, 장관은 누구, 가축 담당은 누구, 찬송가 담당은 누구, 뭐 이렇게 가지고 막 사람들을 막 이렇게 세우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때, 예? 여러분, 이 시대를 바라보는, 말 그대로 비저너리입니다. 예? 시대를 바라보면서 이 상황을 판단하면서 이 시세가 돌아가는 상황을 봤던 사람들 이백 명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 이백 명의 사람들이 어디서 나왔냐면 잇사갈 지파에서 나왔어요. 잇사갈 지파. 바로 그런 거예요. 이 시대를 바라볼 줄 아는, 예? 예. 이게 정말 사망의 길인지, 이게 멸망의 길인지, 이게 생명의 길인지, 이 시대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아, 이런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진 사람들이 잇사갈 지파 이백 명. 근데 그 잇사갈 지파를 어떻게 평가했는지 아세요? 야곱이라는 사람이, 그 잇사갈이 여러분 레아의 다섯 번째 아들입니다. 예? 예. 여섯 명의 아들 낳았잖아. 그리고 나머지 둘둘씩. 맞죠? 종둘, 둘, 둘, 그 다음에 라헬이 둘, 맞죠? 예. 그리고 잇사갈, 저 레아가 여섯 명 아들 낳았잖아요. 그 중에 다섯 번째 아들이 잇사갈이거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스불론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것 같아요. 근데 그 잇사갈 지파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자, 이 말씀 하나만 찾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창세기 사십구 장. 예. 창세기 사십구 장. 예. 창세기 사십구 장. 예. 십사 절. 아, 여러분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서 섬기리로다. 여러분 여기 너무 멋있잖아요, 여러분? 잇사갈은 양의 우리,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뭐라고요? 여러분 이거 뭐예요? 우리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이야. 우리 끝까지 꿇어앉고 걷는 거야. 그러면 뭘 보느냐? 거기 나오잖아요. 본다는 말이 몇 번 나오죠? 쉴 곳을 보는 거예요. 토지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보는 눈이 생기는 거야. 보는 눈이 시세를, 이 땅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역대상 십이 장 가보세요. 역대상 십이 장, 예, 역대상 십이 장에 보면 지금 제가 얘기한 그 얘기가 나와요. 역대상 십이 장을 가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여러분 역대상 십이 장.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새벽에 기도하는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 앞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와 같은 사람들이거든. 양의 우리에. 예? 우리가 오늘 정말 하나님의 우리, 이 기도의 시간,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꿇어앉은 사람들이 아닙니까? 예? 근데 이렇게 꿇어앉으면 뭔가를 보는 거야. 세상을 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러분 십이 장, 역대상 십이 장 삼십이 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거기 보면 제가 읽어볼게요. 십이 장 삼십이 절, 역대상 십이 장 삼십이 절. 잇사갈 자손 중에서 뭐를 알고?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두목이 이백 명이니, 예, 저희는 그 모든 형제를 관할하는 자라. 잇사갈 지파에서 이런 사람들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여러분 그냥 기도하면서 그냥 나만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이게 멸망의 길인지 이게 생명의 길인지 이런 것들을 볼 줄 아는 그런 혜안들, 그런 시세를 아는, 깨닫는, 예, 이런 역사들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아름다운 곳으로 인도해내는 그 역할을, 예? 그래서 이 시대에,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예, 이게 정말 멸망의 길인지, 미국이 정말 잘못 가고 있다, 예, 잘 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볼 줄 알고, 예, 그러면서 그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 그런 영적인 혜안들이 생기는 여러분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 어떤, 어떤 면에서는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잇사갈 후손들이지 뭐, 이렇게 물 꿇어 앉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면서 이 시대를 보여주는, 그래서 고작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 되, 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겨우 시대, 어떤 뭡니까, 그 땅, 뭡니까, 자연적인 그것만 보면서 뭐, 뭐 날이 후지면 비가 올 거다, 뭐, 뭐가 동쪽에서 해가 뜨면은 뭐 오늘은 날이 좋을 거다, 뭐 이런 식의 그런 육신적인 것만 보지 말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예, 잇사갈 후손들처럼 말이죠. 예.
그런 혜안들을 좀 가지고 여러분 스스로가 잘 오늘 생명과 예, 복을 선택하면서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우리 기도해요.